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잠시 후 국내 거래소 업비트와 빗썸의 동시상장이 진행되는 바로 이 지케이패스 코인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바로 이 상장빔, 이 상장빔 어디까지 쏴줄지, 자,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서 털어내야 되는지, 어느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 가져온 바로 지케이패스 코인 세력 정보를 좀 토대로 이 높은 수익만을 챙겨가실 수 있게끔 좀 빠르게 도움을 드리려 하는데, 우선 최근 이 업비트나 뭐 빗썸, 신규 상장 코인들이 상장빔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크게 펌핑이 되면서 큰 수익 챙겨가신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지케이패스 코인이 최소 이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좀 보여줄 것이다 라는 추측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이 몇십 퍼센트, 몇백 퍼센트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자, 우리가 어디서 털어내야 이 고점에 좀 물리지 않고 확실하게 수익만을 챙겨나갈 수가 있는지 그것을 좀, 좀, 좀 알아야 되는 건데, 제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제가 좀 빠르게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한 가지를 먼저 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 웨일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이렇게 황금 신호로 좀 알려줍니다. 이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요. 자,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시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오십사 퍼센트 이상 급등, 그리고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백사십오 퍼센트 급등, 그리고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이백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 그리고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이백육십 퍼센트 급등, 마지막으로 이 수익 코인 또한 황금 신호 이후 오백오십 퍼센트나 급등하는 등 이 높은 성공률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자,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요. 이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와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식 출시하기 위해서 이 지금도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는 이 골든 웨일을 선착순 한정 열 분에게만 좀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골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빠르게 무료로 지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세력에 따라서 가격, 시세가 변동된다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 현재 지케이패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될 예정이지만 이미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좀 분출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지케이패스 코인 해외 거래소에서 이미 오십 퍼센트가 넘게 좀 급등 중에 있는 모습이고요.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에 업비트나 빗썸에 신규 상장했던 코인들 오늘처럼 미리 이렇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좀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며 연락을 주시고 지금도 또 도와달라 알려달라고 많은 연락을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당 정보를 정말 힘들게 구하고 좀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현재 이 상장빔으로 인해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중간에 한번 털어내고 다시 한번 이 차 상승까지 계획되어 있는 이러한 구간들까지 전부 체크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해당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신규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이 상장 전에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 정확하게 신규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 그래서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너무 늦고요. 이 늦을수록 여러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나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제가 기존 해외 거래소에 있는 차트와 직접 비교를 좀 해보면서 확실하게 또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추후 대응 방법까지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